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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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, 제로 원, D, 투. 건담 데스사이즈 헬. 신기동전기 건담 Wing에 등장하는 모빌 슈트이며 파일럿은 듀오 맥스웰이다. 이 기체는 파괴된 건담 데스사이즈의 잔해를 사용하고 성능을 더 강화한 기체다. 건담 데스사이즈는 오퍼레이션 메테오를 전제로 한 기체, 즉 지구권에서 전투하는 것을 상정으로 제작되었기에 우주에서 전투를 하는 것은 매우 불리했다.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강화 및 개량이 된 기체가 건담 데스사이즈 헬이다. 기본적으로 성능이 강화되었으며 근접 및 은신을 활용한 접근전을 하는 컨셉은 유지됐다. 이렇게 강화됐지만 원거리에 대한 견제는 여전히 약한 편이다. 무장은 헤드발칸, 버스터 실드, 트윈 빔 사이즈 등이 있다. 이 중에서 트윈 빔 사이즈는 빔 사이즈의 개량형이며 빔날이 두 개로 늘어났다. 또한 빔 사이즈 뒷면에 로켓 엔진이 내장되어 강력한 위력을 낼 수 있다. 그리고 특수 장비로 하이퍼 제머와 액티브 클록, 자폭 시스템 등이 존재한다. 하이퍼 제머는 건담 데스사이즈를 계승했으며 성능이 더욱 좋아졌다. 거기에 적 모빌 슈트의 카메라와 전자기기를 교란시켜서 육안으로만 포착이 가능하다. 이 때문에 상대하는 적들 입장에서는 공포의 존재라서 사신이라는 이름에 더욱 걸맞은 형태가 됐다. 또한 액티브 클록은 방어를 위해 존재하는 장비다. 이 장비는 기체로부터 분리된 원반형의 field generator 몇 개가 서로 연동해 강력한 전자기 필드를 발생시키는 장비다. 이 장비는 기체 본체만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떨어져 있는 아군도 방어가 가능하다. 이 능력을 활용해서 상대를 가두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. 이런 능력 때문에 대부분의 원거리 병기를 방어하지만 장비의 방어력을 뛰어넘는 공격은 막지 못한다. 이렇게 상당한 원거리 방어력을 갖고 있지만 근거리 무기에는 취약할 것으로 추측된다. 그리고 이 장비를 펼치면 날개 역할도 하게 되는데 이때 이동성이 상승한다. 이 기체는 알트론 건담과 함께 강화 및 개수 중인 상태로 처음 등장한다. 첫 기동에는 칠십 퍼센트의 완성도로 전투를 벌인다. 그럼에도 모빌돌 비르고 부대의 공격에 반격하여 격추한다. 그렇게 도주 후 기체의 조정 작업을 마치고 다양한 활약을 한다. 그리고 이후에 다른 건담들과 합류하여 전투를 벌이다가 건담 에피온과 전투하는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다. 그리고 건담 샌드록과 건담 헤비암즈와 같이 지구로 떨어지는 리브라의 내부를 파괴한다. 그리고 완전 평화를 얻기 위해 기체를 폐기할 예정이었지만 마리메이아군의 봉기가 일어나자 다시 전장으로 향한다.